중국에 독일 최신 백신이 공급되며 극비리에 공급될 가능성이 있다. 독일 현지 소식통의 말입니다. 중국 보건당국은 지난 11월부터 자국민의 시노백 백신 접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당시 중국 당국은 외신을 대거 초청해 자국 백신의 개발과 생산 등 안전성을 대대로 홍보했습니다. 이는 미국이나 영국 등 유명 제약사의 코로나19 백신이 임상 과정에서 부작용이 보고되는 가운데 중국의 백신은 이런 사례가 공개된 적이 없어 서구 매체들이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중국 당국은 이미 시노백과 시노팜이 임상 중인 코로나19 응급 백신을 사용한 건수가 10만 건을 넘어섰다며 의료 종사자와 해외 노동자, 백신 산업 종사자 등에게 백신을 접종했으며 아직 부작용이 나타난 사람은 없다면서 중국 백신이 안정적이며 코로나19의 가장 효과적인 백신임을 강력히 주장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 백신은 자국의 백신으로 충분히 중국 코로나19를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를 필요한 국민들에게 접종시키는 것은 물론이고 해외에도 엄청난 물량을 수출하겠다는 포부를 보입니다. 게다가 이 백신이 3상도 마친 시점도 아닌 상황에 중국 일부 지방 관리들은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에 나섰습니다. 또한 시노백 직원 3천여 명과 가족들은 모두 백신 접종을 마쳤고 이런 소문은 빠르게 중국 사회로 퍼져나갔으며 특히 중국 관리들이 이 백신을 맞았다는 사실은 중국의 많은 사람들을 백신 접종의 욕구를 더 강하게 했습니다. 따라서 아직 3상도 안 끝난 불완전 백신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이들은 뒷돈을 7배 이상 주면서 백신 접종을 시작합니다. 심지어 월스트리트 저널은 중국 당국이 지난 여름부터 시노팜 백신을 이미 해외로 나가는 유학생들에게 무료로 제공했다면서 중국에서는 국민을 대상으로 임상이 끝나지 않은 백신이 무차별적으로 배포되는 양상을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중국 당국은 내년 안에 6억 도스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최대한 빠르게 중국 내 백신 접종을 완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중국에 새로운 백신이 들어오며 생산된다는 뉴스가 나오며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백신은 미국이나 유럽의 제약회사들과 경쟁 체제이기 때문에 외산 백신을 엄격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화이자와 공동으로 백신을 개발한 바이오앤테크에서 내년에 1억 도스의 코로나 백신을 중국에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입니다. 독일의 바이오앤테크 공식 웹페이지에는 관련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독일에서 생산된 백신이 직접 중국으로 항공운송 등으로 공급될 예정이며 추후 중국에서 생산될 수도 있다면서 중국에 독일 백신이 들어가는 상황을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백신은 현재 화이자나 모더나가 적용 중인 기술인 mRNA 백신으로 서방세에서 가장 선호하면서 효과가 좋은 안정적인 백신이라고 밝혀진 것입니다. 이미 5천만 회 분에 대해 2억 5천만 유로가 성금으로 지급되었으며 나머지는 중국 도착 후 대금이 나갑니다. 또한 이 백신은 장수성에서 18세부터 85세까지 약 1000명을 상대로 임상을 진행 중으로 확인된 것입니다.
실제 독일의 mRNA 백신이 중국에 이 제품이 들어오는 것으로 공식 확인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 자체가 중국 본토 네티즌들에게 적지 않은 의구심을 안겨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 중국 백신이 안전하다고 하면서 mRNA 방식의 독일발 서구 백신이 중국에 들어오는 것이며 중국 인구는 14억이 넘는데 그에 비해서 겨우 1억 dose밖에 들어오지 않냐는 것입니다. 물론 바이오앤테크도 1억 dose를 생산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적은 물량은 결코 아니지만 중국이 워낙 인구가 많아서 1억 dose도 중국에는 적은 물량이기 때문입니다. 중국 당국은 당장 가능한 최대한 물량을 계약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1억 dose를 누가 맞냐는 질문도 제기되는데요. 이에 관해서 독일의 논평가 청스광은 공공연한 비밀일 수도 있지만 독일 mRNA 1억 dose 물량은 공산당원을 위한 것이며 대부분 고위 관리들과 그 가족들이 접종하게 될 것이며 고위 기업 임원을 비롯한 일부 사람들에게만 돌아갈 게 확실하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직 중국 국가의 주요 인물들이 시노백이나 시노팜을 맞는 장면이 나오지 않고 있다고 하면서 백신이 안전하다면 그들이 미국의 대통령이나 부통령 같은 사람들처럼 먼저 TV 앞에서 생방송으로 백신을 접종해야 하지만 왜 안 맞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실제 푸틴 대통령도 코로나에 90% 효과가 있다는 러시아의 스푸트니크 5를 아직 접종 안 하고 있습니다. 미국 RFA가 인터뷰한 청스광은 독일의 바이오앤테크의 mRNA 백신이 극비리에 공산당원에게 공급될 것으로 예측합니다. 그는 중국 공산당을 비롯한 각종 관련 단체의 인원이 9천만 명으로 파악되며 이들에게 우선권이 있다고 합니다. 앞서 중국 네티즌들은 독일의 백신이 1억 dose밖에 들어오지 않으며 불만을 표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만 여기서 한 가지의 분위기를 읽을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많은 중국 네티즌들은 자국보다 독일 백신을 선호하며 mRNA 방식의 백신을 맞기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중국 현지의 첸이라는 소식통은 외부에서는 중국 백신이 인기가 좋다고 보도가 나가지만 실제로 중국 내부에서는 중국에서 생산된 백신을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대부분은 중국의 수입 백신이 들어오길 희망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 독일 백신이 들어온다는 뉴스가 나왔어도 일반인은 이 백신을 구경도 못할 확률이 크다는 겁니다. 이것은 고위험층이 아닌 지도자층이나 일부 고위급 인사들에게 백신이 먼저 지급되는 도덕적 해이 현상인데 심지어 미국의 스탠퍼드 병원에서도 현재 비슷한 시위가 이어지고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스탠퍼드 병원에서는 5,000개의 화이자 백신이 공급되었는데 일부 환자 대면 레지던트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감염 확률이 낮은 고위급 의사나 병원 부장들에게 먼저 돌아가서 시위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은 다른 게 있는데 이를 철저하게 공산당에 공급되는 것을 숨긴다는 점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전세계 패권 싸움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뉴욕타임즈는 이러한 맥락에서 중국 당국이 화이자나 모더나 같은 백신을 충분히 수입할 수 있는 구매력과 협상력을 모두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수입하지 못하는 이유를 백신 패권 싸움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은 미국과 첨예한 패권 싸움을 지속하고 있는데 이번 코로나에서 가장 중요하게 대두된 것이 바로 백신 선 확보 싸움이기 때문에 서로 경쟁이 치열했던 것이고 미국을 비롯한 유럽 각국들은 천문학적 비용을 백신에 쏟아부어 빠르게 백신 제조를 완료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이 싸움에 지지 않으려고 중국과 러시아는 말도 안 되는 백신을 내놓았다고 발표했으며 이미 내부에서는 자신들의 백신이 어떠한 상황인지 잘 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중국 지도층은 mRNA 백신을 계약했으며 극비리에 그들에게만 공급이 될 것으로 추측됩니다. 다만 이 모든 과정은 극비리에 진행될 것인데 만약 공산당원들에게만 독일 백신이 공급되었다라는 소문이 전 세계에 공공연하게 퍼지게 된다면 백신 패권에서 무너지기 때문에 철저하게 함구하며 중국 백신 관련한 루머는 모두 온라인에서 차단합니다. 일각에서는 자칫 중국에서 정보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백신 엑소더스 현상이 나올 수도 있다고 경고합니다. 일부 중산층들은 백신 공급이 안정화되는 내년쯤에는 직접 해외에 나가서 화이자나 모더나 백신 등 서구에서 안정성이 증명된 백신을 접종하고 돌아오는 백신 접종 여행을 떠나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편 중국 당국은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이오앤테크의 백신을 중국의 포선 파마가 합작해서 내년 정도에 독일 직송이 아니라 중국에서 직접 생산하는 방식을 취할 수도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mRNA 방식의 백신은 독일 이름과 함께 중국 이름까지 포함되니 불만을 잠재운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결국 내년쯤에는 시노백이나 시노팜 같은 중국 백신들은 거의 퇴출되는 분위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독일 백신을 선호할 것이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부도에 가까운 재정 부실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국 당국은 중국 백신의 지위가 약화될 만한 행동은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과 수억 도스 이상의 계약을 체결했고 중국의 위상을 강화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이 주로 자신의 입지를 넓히려는 대상은 아프리카와 남미 등 주요 개발 도상국이 그 대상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부 국가에는 차관을 빌려줘서 백신을 투입하는 등 중국 백신을 보급하는 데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중국의 중심 지도층이 독일 백신을 맞는다는 것은 그 맥락과 전혀 맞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은 철저하게 극비리에 이루어지고 공식적인 확인이 불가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중국 당국은 백신이든 뭐든 최대한 역량으로 자신들의 우군 만들기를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은 바이든 정부에 들어가면 더욱더 동맹들과 중국을 강하게 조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바이든의 참모진은 트럼프 대통령 때보다 더욱더 중국을 잘 알고 공격적인 사람들로 배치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임기가 끝나가지만 중국 관련 제재를 최대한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중국 당국은 백신 공급은 최대한 지속하면서도 독일 백신을 따로 수입하는 이중적인 모습이 나온 것입니다. 이와 같이 독일 바이오엔테크사의 중국 공급 백신 소식은 다양한 해석을 낳으며 과연 이것이 무슨 의미인지에 대해 관련 소식통의 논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에 수입된 독일 백신을 누가 맞느냐가 관심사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